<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에스코어님 어서오시고, 내가 질까 어서와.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아, 뭐지? 요즘 뭔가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네. <clears throat> 오늘 다츠는 언제 해요, 여러분들? 5tier 대회 있던데 그거 어디서 보지? 이거 아프리카 지원금 컨텐츠라 못 보나? 아유, 나 <laughs> 왜 쳤지 이거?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6시 5tier 대회, 천하제일 5tier 대회 스타대학 대표 토너먼트 9월 27일 저녁 6시, 지원금 100만원에 후원금 각 5,000개, 우승 70만원에 2,000개, 준우승 30만원에 5,000개. 아, 2만개구나. 1, 2, 3, 4, 5, 6, 7, 8, 9, 10, 10명? 와카전이 있네? 저그, 테란, 토스? 무찌님이 좀 잘하나? 무찌님이 4tier였어서 그래도 좀 잘하나? 우리 실버리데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이따가 다츠 오면은 다츠 경기 좀 봐야겠네. 스타 연습하고 있나? 다츠 그러면 어떤 거예요? 좀 우승 후보인가요? 어때요?
경쟁력 있나? 오늘 뭐 하루 만에 끝나는 거니까. 이거 뭐 윤중이가 해설하더만. 윤중 앵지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이제 해설하는 건가? 누가 잘하지? 오티어? 승급불인 사람이 있나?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뭐, 이거였지? 아닌데? 아, 펨코였나? 오로로로로. 아, 뭐야, 이게 다 승급불이야? 이게? 지두두 나예리 젤리니 라미 양양 늑채 슬아 앵지. 앵지님 나왔나? 앵지님 안 나오지. 박듀듀 구보라 토마토 순자가 승급불이구나. 와, 여기 진짜 많다. 토마토 순자가 정배네? 아니네. 듀듀님도 승급불이네? 버스 어서오고. 이따가 할 때 좀 봐봐야겠다. 와일드카드는 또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clears throat> 예슬이 어서와. 예슬아, 뭐야, 오늘 휴방이야? 감기 걸린 거 같던데? 치맥 소식 듣고 왔다고? 치맥은 물어봐야 돼. 근데 언제 어떻게 물어봐야 되냐, 예슬아. 이거 물어봐야 되는데 지금 야방 중이던데? 어떻게 물어봐야 돼? 아니 이게 핀볼로 이게 가능한 거야, 예슬아. 너가 좀, 아, 얘한테 물어보면 안 되는구나. <laughs> 그냥 함 하자 하면 된다고? <laughs> 와, 진짜.
아, 근데 물어는 봐야지. 내가 물어봐야지. 시청자들 피셜로다가 가라는 거보다. 지금 가면 되겠다고? 아, 근데 지금 뭔가 잘못됐어. 내가 봤을 때 지금 잘못됐어 이거. 날짜 잡으면 말해주라고? 탐방 금지 걸 거야 예슬아. 예슬이 근데 뭐 10월 2일인가 온다던데? 공지 보니까? 시골 가나 보네. 블랙. 아, 블랙을 해야 되나? 근데 이거 어차피 그냥 희댕이가 거절하면 그만이야. 힘들 것 같다 그러면 그냥 그만이야. 2일 이후로 해주세요 제발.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2일 이전으로 해달라는 거예요. 예. 아니 예슬이 공지 보면은 지금 감기 걸린 사람처럼 어? 그렇게 해놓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예슬씨. 감기 몸살 걸렸다고 공지 써놓고 어? <laughs> 몸이 안 좋네요. 어? 아, 근데 진짜 이게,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야? 아니 예슬아 너 때문이라니까? 이렇게 이런 분위기가 될 수가 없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분위기를. 아 진짜 예슬이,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지? 예슬이가 요새 막 외로워서 그런가? 아 되겠다. 점예슬로 공격해야겠다. 이거 점예슬로 공격하면은 예슬이도 안 하지 않을까? 점예슬 합방 언제 하시나요? 예슬씨? 점예슬, 예슬이 또 누구 있어? 점예슬이 몰입감이 왜 없어요 여러분들? 예? 예슬이가 좋아하는 사람 누군데? 감 없으시네요. 아니 누구 좋아하는데? 그래서 예슬이 누구 좋아해? 이상형이 뭐야? 예슬이 이상형 나 저번에 본 거 같은데? 예슬이 이상형 그때 뭐라고 메모장에 적었었는데? 그냥 곰댕이나 빨리 하라고. 하, 안되겠다. 예슬이는 강태가 딱이다. 아니 다시 보기에 예슬 앤 만다 곰플릭스 있는 거 실화냐고. 어?
일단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야방 중이니까 좀 일단 스타 좀 하자 형들. 아, 뭐라고 물어보냐. 아, 어지럽네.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가가지고 막 뻐꾸기 날렸을 텐데. 아, 근데 갬방에 방해되게 싫이 여러분들. 에? 저는 그게 싫은 거예요. 뭐 갬방에 방해가 되니까, 어? 자기가 하는 방송에 방해가 되잖아. 지금 야방 옷 사는 방송 하는데 방해가 되니깐요 여러분들. 예? 일단 스타 한 게임 할게요. 나 어제도 한 게임도 안 했어. 아, 맞다. 한강에 치킨 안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7월 1일 이후로? 그거 뭐 그래가지고 수변공원도 안 된다고 그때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그거는 몇 시 이후에 안 되는 거였나? 아, 맥주가 안 되는 거야? 어쨌든 치맥이면 안 되는 거잖아. 아, 그래? 그냥 다 먹어? 그럼 치콜로 가든가. 어차피 그거 뭐지? 몸 안 좋아서 맥주 못 먹는 거 아니야? 아니 뭐 물어는 봐야지. 이거 걸렸는데 어떡해. 아, 나 저번에 배그 미션도 약간 먹튀한 거 같고 지금. 한강 치맥. 아, 맞네. 아, 이게 그거다. 한강에서 치킨 먹기가 치맥 먹기가 아니라 배그 그거 아니었어?
뭐야, 두 개네? 방송 짬밤 10년이 넘었는데 그런 헛소리라니. 못하는 말이 없네. 헛소리라뇨. 아, 성큰 짓기 싫은데. 내가 왜 sunken을 지어야 돼? 아, 지을걸. 아, 너무 딱딱이를 무시했나? 와, 이걸 잡아? 뭔 소리야. 비비크 황금 올리브를 좋아한다고? 야, 뭐야, 본진에 포토를 지었었어? 근데 왜 안 막아? 아, 수고용. 안되겠다. 더 이상 생각하기 싫다. 찾아보니 수변공원만 7월부터 술금지고 한강은 가능? 오케이, 확인. 그냥 물어보고 뭐 넘겨야겠다. 인정? 뭐야? 노래방 방송을 하네? 희댕아.
이거 약간, 어, 뭐야?
야, 그냥 물어볼게요.
이동이 안 돼. 이거 누가 뺐어. 이거 빠졌어. 아니, 어,
언제 혹시 언제 치맥 한강 치맥 방송 가능해?
나 이거 할래.
하니? 근데 얘가 이거 전자녀로
누구 왔다고요? 일장쌤 왔다고?
혹시 언제 한강 치맥 방송 가능하니?
키보드가 안 먹혀, 이.
비타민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윤화 사건의 지평선.
아, 사건의 지평선은 제가 진짜, 진짜 그거는 사고고요. 그거 제가 모르지를 못해요. 야, 이 귀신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 비밀번호 48요? 이거 하고 방 옮겨볼게. 근데 다 똑같을 것 같아, 뭔가.
못 봤는데?
아니, 이거 마이크 우리 집이랑 똑같잖아.
못 본 거야? 안 본 거야? 전자녀로 해야 돼? 다시 물어봐야 된다고 이걸? 유튜브 껐다 켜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원래 고수는 장비를 탓하는 법. 잠시만. 옆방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오케이.
방이 잘못됐었어. 아, 이게 청소년실 가서 그렇네.
여기 전자녀 몇 개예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전자녀 몇 개예요? 3개?
청소년실 가서 그랬어. 아, 청소년실을 왜 들어갔어, 희댕아.
SRRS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봤는데 못 본 척 한 거 같아.
나간다 굿바이.
어디 가요? 고행 넣어주세요.
아, 근데 지금 물어보면 이거 거절할 수가 없나?
다시 간다. 근데 마이크 이건 너무 큰데?
언제
근데 너무 이거 에코가 없는데?
가능할까?
기다려봐. 지폐 갖고 올게.
희댕아, 언제 한강 치맥 방송 가능할까? 희댕아, 언제 한강 치맥 방송 가능할까? 아, 뭔가 이상한데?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못 본 척하는 것 같아.
아니, 님들, 아니 지폐 그거가 고장났대. 잠깐만, 나 핸드폰 어디 갔어? 엄마, 나 핸드폰.
오면은 바로 쏜다.
하자? 아니야, 아니야. 가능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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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할까? 가능해? 하자. 가능할까? 가능하나? 가능한가? 가능하니? 예슬아, 이렇게 하면 돼 그냥? 가능해? 가능해? 물음표?
잠깐만. 계좌이체 해야 돼서 계좌이체 하는 거 사진 찍어왔거든. 기다려봐.
내가 언제 한강 치맥방송 가능해?
일장곰 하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희댕아 언제 한강 치맥방송 가능해?
아, 뭐야. 일장쌤 안녕하세요. 네? 잠깐, 나 채팅창을 뭐라고요? 한강 치맥 방송이요? 한강 치맥 방송이요? 갑자기? 저요? 난 언제든 괜춘.
어?
아, 오늘은 불가능. 지금요? 그럼 지금 출발해야 되는데.
아니야, 지금 아니. 뭐라고?
아니,
너 괜찮을 때, 아니,
지금은
일정 한번 보고 얘기해보자.
어,
왜 이렇게 터지냐?
잠깐만. 아, 지금은 옷이 안 예쁜데.
지금은 옷이 안 예쁘다고?
안 그래도 지금, 저, 뭐냐. 몸도 다래끼 난 상태라서. 2, 3, 6, 7, 4.
해지 밑줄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일장이형 일단 10개.
일정 맞추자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연락 주시죠. 잠깐만, 제가 사장님한테 전화해야 되거든요, 이체가.
한강 치맥? 한강 치맥? 한강 치맥? 한강 치맥? 아, 근데 진짜로 희댕이 입장에서 얼마나 당황스럽겠어. 너무 갑자기잖아. 갑자기요? 갑자기? 그러는 거 봤어? 솔직히 이거는 거절을 못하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방송 켜져 있는데 어떻게 정색을 해. 말이 안 돼. 싫으면 안 하겠죠? 예슬이 자꾸 자꾸 너 왜 의미를 부여하니, 너? 응? <clears throat> 옷이 안 이쁜 데는 안 했겠죠? 옷이 안 예쁜데? 아니, 어쨌든 시청자분들 이제 보여주는 방송인데 옷이 그래도 예뻐야지. 응? 오케이. 일단은 뭐 하기로 희댕이가 또 고맙게도 하기로 해줘가지고 한번. 형도 추리닝 입고 갈 건 아니잖아요. 아유, 나도 추리닝 입고 가면 되지. 추리닝 입고 있으면 왜 그게 뭐가 문제야. 그래, 뭐 내가 뭐 또 뭐 잘 알려주면 되겠지. 일단은 유튜브는 방종을 했다가 다시 킬게요. 여러분들 이거 노래 들어갔어가지고.